자, 보자고. Yet everything that's good and honest. 그러나 yet 어떤 모든 것, that 주격 관대겠지, 동사니까. 좋고 honest, honored한, 좋고 어떻게 보면 honored, 명예로운 뭔가 모든 것이 is everything 이지. 그 모든 것이 is awfully related, 아주 뭐 관련이 되어 있다는 거겠지. 그것도 여기 보면 as 이 사람이 stressed, stress 동사로 쓰면 또 강조하다 이런 뜻이 있으니까 이 사람이 이게 동사로 쓴가 는 동사라고 생각 못했나 보지. 이 사람이 강조한 것처럼 이런 어떤 좋고 honored한 명예로운 모든 것이 is awfully related. 모든 것들이 다 능숙하게 관련돼 있고 knot도 매듭이란 소리니까 knot이 그러니까 묶여져 있고 그러면서도 related 돼 있다.
마디가
이것도 다 연결돼 있다는 거. 어디에? To that하고 이 that이면 이제 앞에 선행사로 쓴 거지. 주격관대에서 seems 뭐해 보이는 것처럼 opposite 정반대라는 소리지. 그것의 어떤 정반대인 것처럼 보이는 것들하고 모든 어떤 좋고 명예로운 모든 것들이 다 연관이 되어 있다는 거. 즉 정반대로 그 좋고 명예로운 것에 정반대로 보이는 것하고 좋고 명예로운 것의 모든 것이 다 연결이 되어 있다는 소리겠지.
다 연결.
자, 보면 as a human being, 인간으로서 as a human being, most of us fail to recognize. 우리들 대부분은 뭘 못한다고? recognize 하는데 실패한다는 거. recognize 이런 말도 인식하다라는 소리지. 뭐 상황에 따라서 인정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뭘 인식해? The debt we owe 해서 debt 명사 뒤에 주어 동사 이렇게 목적격 관대에서 우리가 owe 이게 동사로 우리가 빚지고 있는 그 채무, 빚을 인식을 못한 어디에 빚지고 있는 to 전치사 써서 the darker emotion, 좀 더 어두운 어떤 감정, 거기에 우리가 빚지고 있는 그런 채무에 대해서 우리가 대부분 다 인식을 못한다. 이거만 봐도 아, 무슨 소리일까 싶겠지.
응.
We are inclined to, be inclined to가 뭐야?
뭐뭐 쪽으로.
뭐뭐 하기 쉽다 해서 be likely to랑 비슷한 말이야.
아,
be likely to나 뭐 be prone to처럼 뭐뭐 하기 쉽다.
뭐 하기 쉽다요?
왜 be likely to 뭐뭐 할 것 같다, 뭐 하기 쉽다 이런 의미가 있잖아.
네.
be likely to랑 같은 말이야.
뭐 하기.
be likely to나 be inclined to나 우리가 뭐 하기가 쉽다고 우리가 믿기가 쉽다는 거. 또는 우리가 뭘 믿을까, 뭘 믿기가 쉬워. that 접속사. Anxiety and envy have nothing to 해서 have nothing to 이게 막 이게 결국은 anxiety, anxiety가 불안, envy는 부러움 이런 거 아니야.
불안감.
불안감과 부러움이 have nothing Legitimate, 우리를 가르쳐 줄 만한, 우리한테 뭔가 교훈을 줄 만한 어떤 legitimate, 정당한 거, 합당한 건 아무것도 없다고 그렇게 믿기가 쉽다는 거. 결국 어떤 불안감, envy, 부러움 이런 것들은 우리한테 딱히 뭔가 도움이 될 게 없다고, 우리에게 뭔가 가르쳐 줄 만한 어떤 nothing to teach us, 우리에게 가르칠 그것도 어떻게 정당하게 합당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줄 게 없다라고 믿기 쉽다는 말은 부러움이나 아니면은 어떤 anxiety, 불안은 우리한테 뭔가 이렇게 도움이 되지 않는 거라고 그렇게 쉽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we try to get rid of. Get rid of가 뭐야? 없애다는 거. 그것들, 여기 them이라는 게 이제 결국 앞에 있는 anxiety and envy겠지. 이런 불안이나 부러움을 없애려고 노력한다는 거. 마치 뭐인 것처럼 as if 뒤에 주어 동사 과거에서 as if 가정법 과거 아니야. 마치 뭐뭐인 것처럼, 마치 뭐인 것처럼 they도 여기 이제 anxiety and envy겠지. 어떤 불안이나 이런 envy들. 이렇게 문장 해석할 때 이런 대명사들이 뭐를 얘기한 건지 빨리빨리 파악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그런 <coughs> 불안감이나 envy, 부러움이 뭐 weed가 막 잡초지. 즉 그런 우리의 어떤 감정이라는 그 정원에 나 있는 잡초처럼, 감정이라는 그 정원에 나 있는 그런 잡초처럼 우리가 그런 것들을 다 get rid of, 없애려고 노력한다. 왜? 잡초는 무조건 없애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그런 게 아니고 뭔가 이런 불안, 부러움 이런 것도 우리한테 좀 도움이 되는 감정이라는 소리겠지. 아, 여기 지금 이 사람 얘기가 여기 나온 거라서 그 이전에 뭔가 이 사람 얘기가 한번 나와야 되겠지. 이 사람이 풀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것처럼 해서 과거형. 이 사람이 말한 것처럼 we think, 우리가 뭐라고 생각한다는 거, that 접속사야. Our highest self, 우리의 가장 높은 자아가 is not allowed, 허락이 되지 않는다고. 뭐 하도록? To grow out of our lowest self. 결국 우리의 가장 낮은 the lowest self, 가장 낮은 자아로부터 우리의 가장 높은 자아가 자라는 게, grow하는 게 is not allowed, 허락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지. 그리고 앞에 콤마에서 계속적용법 관계대명사 앞에 선행사는 이거 our lowest self, 우리의 가장 낮은 자아라는 거는 is not allowed, 또 뭐 하는 게 허락이 안 된다고. 전혀 성장하는 게 허락이 안 된다는 거야. 즉 그만큼 자아가 낮아, 아까처럼 뭐 부럽다 뭐 이런 것도 결국은 자기 자아가 낮으면은 남을 되게 부러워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떤 이 높은 자아는 이런 낮은 자아로부터 자랄 수 없다고, 자라는 게 허락이 안 된다고. 그러면 결국은 그 낮은 자아가 또 어떻게 자라는 거, 낮은 자아는 그냥 계속 거기서 머무는 거지 그게 성장이 되지 않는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또 뭐라고, 이것도 두 번째 that 접속사겠지. 이게 첫 번째 접속사고, 첫 번째 접속사고, 이 두 번째 접속사로 뭐 또 우리가 뭐라고 생각한다는가. Everything first rate can only come from a first rate course.
모든 것, 어떤 것, 또 최고 등급이 되겠지. First rate. 최고 등급의 모든 것은 다 어디에서만 나온다고? First rate cause. Cause가 명사로 쓰면 어떤 명분.
네.
물론 뭐 원인 있는 것도 있지만 대의명분, 명분 이런 의미로 잘 쓰인다고. 그러니까 최고의 어떤 최고의 모든 최고의 어떤 everything 모든 것은 다 어떤 최고의 어떤 명분으로부터 온다고. 그러니까 좀 낮은 아까처럼 불안이나 아니면 뭐 부러움이나 이런 어떤 안 좋은 dark한 그런 감정이 아니고 뭔가 좋은 거에서부터 다 모든 어떤 좋은 것들이 나온다고 생각한다는 거지. 그리고 나서 여기 올 것 같은데. 그러나
어, 진짜요?
좋은 거 뭔 게 그러나 모든 좋고 honored 명예로운 것들이 다 뭐 어디에서 온다는가? 이런 것들 그거하고 정반대처럼 보이는 그것하고 다 아주 awfully하게 교묘하게 능숙하게 교묘하게 연결돼 있고 묶여져 있고 뭐 끈으로 연결돼 있고 이런 식으로 많이 요 말이 와야 되겠지.
연결돼요.
그래서 또 emotions of hatred, 뭐 증오, 또 뭐 어떤 envy, greed는 탐욕, fear 공포 이런 것 같은 감정들, fear, emotions 이게 주어지. 그래서 복수로 이런 감정들이 다 아 뭐라고 life conditioning ones, ones도 emotions를 받아주는 부정대명사지. 삶을 conditioning 하는 감정들이다. 즉 그만큼 삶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조건화시켜주는 감정들이라는 소리니까 그만큼 뭐 삶에 꼭 필요한 감정들이라는 거겠지. 그러면서 fundamental and essential. Fundamental은 뭐 근본적이면서도 필수적인 거.
근본적.
어디에 to 전치사 써서 또 total fabric of humanity 이런 것도 은유적인 표현이잖아. 어떤 인간성과 사회, 인간과 사회의 그 총 전체적인 어떤 fabric 직물 이런 소리잖아. 그렇지? 그래서 결국 인간과 어떤 사회의 어떤 그 전체적인 어떤 직물에서라는 소리니까 그만큼 인간과 사회라는 그 전체적인 면에서 보면 이런 그런 감정들은 다 어떻다고? Life conditioning 한 감정이면서도 fundamental하고 다 essential한 것들이라는 거야. 결국은 부러움, 증오, 탐욕, 공포 이런 것들도 다 필요하다는 거지.
근본적.
그래서 to stamp out these negative root. 그래서 이런 것들 <coughs> stamp out이라는 게
밟아 뭉개다.
이런 부정적인 어떤 root, root가 뿌리 아니야. 이런 부정적인 뿌리, 다시 말해 어떤 부정적인 이런 감정들을 stamp out 한다는 거. 그만큼 뭉개고 어떤 그런 것들을 없애려고 하는 그런 게 would mean, 뭐를 의미하곤 했다고. Simultaneously choking off the possibility. Choke off는 말 그대로 숨 막혀 좀 목을 조르는 거지. 그래서 어떤 simultaneously 동시에 뭘 하는 걸 의미하는 거란가. Possibility, 어떤 가능성을 choke off 한다는 거. 가능성을 그만큼 숨 막히게 하는 거. 무슨 가능성? Of anything positive later growing. 이게 of 전치사 뒤니까 ing 동명사 오고 이 중간에 있는 거는 동명사 의미상의 주어.
네.
뭔가 긍정적인 거.
Anything positive. 그러니까 나중에 뭔가 긍정적인 게 growing out of them. 그것들, 다시 말해서 그 어떤 부정적인 뿌리들로부터 자라서 나오는 거. 그러면서 further up the stem. 그러면서 더 stem 줄기지, 그 식물의 줄기를 뻗어나가게 하는 것을 그럴 가능성을 choking off. 동시에 숨막히게 막는 거다는 소리니까 결국은 이런 부정적인 어떤 원인들, 감정들 이런 것들을 짓밟는 게 결국은 그런 어떤 부정적인 감정으로부터 나중에 anything positive, 긍정적인 게 자랄 수 있는 그 가능성, possibility를 choking off, 없애버리는 거란 소리란 거야. 그래서 we should not feel, 우리가 어떻게 느끼면 안 된다고, 당황스럽게 느끼면 안 된다는 거야. 뭐에서? 우리의 어려움 이런 것들에서 당황스럽게 느끼면 안 된다는 거야. 그게 아니고, 그래서 이것도 not A but B 형식으로 쓰는 등위 접속사, 상관 접속사지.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어떤 역경, 어려움 그런 것들에서 당황스럽게 느끼는 게 아니라 어떻게? Only by our failure to bear abundant fruit from them. 이 them이란 게 뭐겠어? 이 them이란 게 difficulty. 우리의 어떤 어려움으로부터 풍부한 어떤 열매를 bear. 이때는 bear가 참다가 아니고 열매를 뭐 이렇게 품다, 열매를 뭐 낳다 이런 의미로 쓰는 거야. bear가 나타나는 의미도 있잖아. 그래서 어떤 그런 어려움들로부터 풍부한 어떤 열매를 낳는데 실패하는 거. 그걸로만 우리가 당황스러움을 느껴야지. 그 어려움 자체로 우리가 당황스러움을 느끼면 안 된다. 어려움으로부터 우리가 뭔가 좋은 어떤 결실을 얻지 못한 거. 그걸 실패한 걸로 우리가 좀 당황스럽게 느끼면 몰라도 그 어려움 자체를 당황스럽게 여기면 안 된다. 이런 말들이 그래도 조금 이렇게 얘기하면 아, 무슨 소리인지 알 거 아니야. 근데 이런 게 좀 어려워. 혼자서 끙끙거리고 하기에는. 그래도 이런 글들을 왜 저번에 네가 막 몇 번을 봐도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는 것들, 그런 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뭐 할 만한 거 아니냐고, 그치? 처음에 봤을 때는 무슨 소리인지 몰라도 이런 글들을 몇 번 보고 나면 이제 이 정도 수준은 그래도 할 만한 것 같은데 정말 막 봐도 무슨 소리인지 몇 번 읽어도 모르는 거 그런 것들은 이제 조금 이따 나중에 좀 더 하다가 또 이런 것들 막 어떻게 문제 보고 풀고 여러 번 하다 보면 그런 문제들도 푸는 게 좀 할만해. 근데 그 전까지는 이런 문제도 되게 어렵지. 이런 문제도 니말 맞더라 이게 무슨 의미인지 해석이 잘 안 된다고. 근데 고등학교 그쯤 1학년 애들이 이런 문제 풀면서 쉽다고 푸는 애들은 별로 없지. 있긴 하지만 별로 없지. 그런 애들은 진짜 그 전에 그만큼 노력도 많이 하고 본 애들이야. 그러니까 너도 충분히 노력하면서 보고 있는 거니까 이 정도 어렵다고 하지만 이렇게 풀고 해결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보면서 아, 그래도 무슨 소리인지 조금 이해가 된다. 그 정도만 해도 괜찮은가 할 때 막 이런 거 하는데 다 하품하고 자고 있고 뭐 제대로 집중도 안 하고 맨날 말은 이런 거 어렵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애들은 나아질 가능성도 없는 애들이야. 하여튼 열심히 잘 봐.
응.